이제 마지막 한 게임이 남았습니다.
천천히 살아도 돼.
십오만 원이 걸려있는 마지막 게임의 이름은요, 예능의 정석이죠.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아, 저 양도끼랑 고요속의 외침 못해요. <laughs> 나 못해 선언. 자리 잡고 있다고 지금.
확인.
재수피기 개찐따. 재수피기 바보.
재수
바보. 재수피기 바보.
시작!
천양.
안 보여.
천양.
안 보여는 뭐야?
천양.
어?
양도끼. 양도끼.
도끼.
양도끼.
양도끼.
뭐야 이거?
천양 양도끼.
세 글자 말하는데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양키 캔들.
이렇게 잘 들려.
양키 캔들.
양도끼 세트.
양 양키 캔들.
중간에 양도끼 세트 이지랄.
예다님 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양 무슨 세트인데? 양도끼 세트. 천양 양도끼.
네, 꽂혔네.
양키 캔들.
양.
키.
이.
캔.
센.
들.
들.
재수야 화내지 마.
양, 이, 센, 들.
야.
양키 캔들.
샌들.
오!
제갈금자.
제갈 금자.
오!
어, <laughs> 근데
어!
어 잘하는데?
보드게임. 보드게임.
보스 게임.
보.
볼 줄 아나 봐, 입 모양을.
어 이제
맷.
근데 재수 입 모양을 다 읽네.
펜.
재수가
플.
릭.
재수가 입이 열려 있네 근데.
스.
는 뭐야?
넷플릭스.
<laughs> 아 입은 원래 열리는구나.
<laughs>
여기까지!
<laughs> 아니 근데 문제가 예다님 진짜 빠르게 잘 맞추는데 짜증나 왠지.
아, 끝났어.
게임 보스 게임. <laughs> 나 준비됐어. 나 준비됐다고.
아, 대, 월, 향, 대, 월, 향,
나 준 어. 이 이 춘향
대, 월, 향.
이
어, 노래 너무 좋다. 대, 월, 향.
잠깐만 도깨비 리듬 타지 말아봐. 리듬을 타지 마. 대! 월! 잠깐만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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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트럼프! 트럼프!
큰 점, 큰 점프!
어마마마이.
블루 점프!
트럼프! 모구구.
보부상!
모, 구, 모, 구구.
보! 보수구! 목! 목! 구구! 모구구!
<laughs> 아, 아, 팬 사인회. 팬, 팬 사인회.
펜?
사인회!
<laughs> 도깨님 화내지 마!
그거야.
펜! 펜!
사인회!
펜! 아, 펜 사인회!
핑크스!
끝난지 모름 이 바보들.
핑크스!
옷!
끝났는데 아직도 저러고 있어 바보.
펜!
트러블, 트러블.
제가
도깨님 끝났어? 끝났어?
두 개 맞추셨죠, 두 개?
예?
그래요?
두 개를 맞췄다고요, 제가?
범인은 제갈금자.
두 개, 두 개밖에 못 맞췄다고?
아니, 어떻게 했길래 이걸 못 맞춰?
근데 도끼님 진짜로 춤추지 말고 문제를 냈어야 됐어.
응?
난 진짜 댄스랑 진짜 헷갈렸어요.
아, 그래요?
<laughs> 문제를 이러고 내. 뭐, 구, 구 이러고.
자,
팬시.
시,
어머.
일, 타, 강,
예? <laughs> 아, 개, 개,
똑같은 거 아니야?
사, 일, 일, 일,
개 느려.
일?
<laughs>
타, 강, 사.
서. 강. 일, 일사강사?
입모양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어! 맞아!
뭐가 맞아?
일, 사,
일.
하나도 안 맞는.
일사. 일사강사?
어!
그게 뭔데?
<laughs> 아, 뭐가 맞는데?
맞는데? 일, 시,
뭐가 맞는데?
시.
바, 겸, 유, 제,
바. 시바견. 윤?
어이,
재.
석, 모, 베스킨 라빈스,
유재석. 맥모닝.
길다.
베스킨 라빈스.
뭐야?
<laughs>
브레이크, 브, 레,
뭐가 자꾸 다 맞는 것 같아.
레.
다 틀렸는데.
이, 크,
이. 투.
끝났다고.
일곱 문제, 일곱 문제
아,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와,
맞췄다고 합니다.
어, 준비됐어 양?
준비됐어, 갈? 준비됐어, 갈.
왜 하필 가리야?
내가 제갈금자 입모양 보고 다 맞춰볼게.
쥐드래곤.
지드래곤!
그렇지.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어, 그렇지.
어, 왜, 왜 이렇게 잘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폰 파손?
아이스 아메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아메 아메리카 오 아이폰 아이 아이 아이폰 아이 이폰 아이폰
아이디 분실? 아이즈원? 아이스 아메리카노?
근데 저렇게 말해야 돼?
스콘 스콘 스 스 스 스콘 스 스 스콘 스 스, 스, 슈, 스, 스콘, 스,
드본? 뭐지 저게? 몇 글자인지도 모르겠어.
스,
오? 다시 다시.
스콘! 우리 회사! 여기 어디야?
아스콘!
여기 어디야? 그래! 세면도구, 세면도구, 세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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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면도구, 그렇지!
세면 욕구? 아, 다리도 못 클렌 제. 아, 세면도구!
예비군, 예비군, 군, 군, 예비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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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비군,
제수피기? <laughs> 아, 아.
여기까지.
예비.
예비군, 예비군.
예비.
아니 무슨 이어폰을 뚫고 들어와.
웃지 말고 맞추라고 양도.
이거 끼고 말했을 때 금자님이 스콘을 엄청 열심히 그때 잘 안 들리셨나요?
저는 사실 제갈금자 목소리가 단 하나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뭐 언니 입모양 보고 했는데 뭐 입모양이 다 똑같아서 어쩔 수가 없었네요. 이게 필터 때문에 그런가 봐요. 아, 필러 필러.
놔봐.
<laughs> 아, 이거 진정해요. 어.
금자님에게 큰 문제가 있지 않았나 생각.
뭐요? 뭐 지금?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니 제 입에 제 저기 아니 자꾸 듣자 듣자 하니 아니 뭐 뭐 어디 뭐
저기요. 그냥 이렇게 다 담가버리겠다?
죄송합니다.
무슨.
그냥 금자는 예능의 신이 그냥 떠받들여 준다.
저는 그때 이제 도끼님 보면서 스, 스 이러고 있을 때 도끼님이 계속 좋아하고 있더라고요. 계속 나를 보면서 <laughs> 계속 나 문제를 맞출 생각을 하고 있잖아. 그냥 좋아. 되게 기분 좋고 노래 좋고 막 내가 앞에서 막 토크쇼 하니까 기분 좋고 그냥 그 모습 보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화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약간.
자, 어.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까지 끝냈는데요.
예.
어, 결과는 예다님 그리고 재수피기님께서 더 잘 맞추셨습니다.
아니 우리 많이 맞췄는데 그래도 몇 대 몇이죠?
이렇게 첫 번째 라운드에서 열 문제 다 맞추셨고
또 졌어?
열 문제를 다 맞췄었어?
짜잔.
뭐?
짜잔.
재수피기님께서 두 문제, 그럼 열두 문제.
꼴 맞죠?
어, 잠깐만요.
개킹 맞죠? 개킹 맞죠?
이게 진짜
우리는, 우린 몇 개야?
열일곱 대 구, 네, 십칠 대 구로.
개킹 맞죠?
십칠 대 구요?
네.
두 번 합쳐서 아홉 문제밖에 못 맞췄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까 근데
거짓말하지 마.
네.
<laughs> 와, 근데 엔터 더 스코어 나와서 뭐 못하가는 거 처음이에요, 도끼.
어.
아, 그래요? <laughs> 나도 아무것도 못 받았어. <laughs> 난, 난 택시비만 나갔어.
아니야, 도끼님 익숙하잖아.
아, 근데 익숙해서 그래.
도끼.
어.
<laughs> 오늘 예다님은 어떠셨나요?
저 너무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음.
역시 내가 제일 빠를 줄 알았다. 여기서 내 밑벨, 양도끼, 제갈금자 제가 만들었습니다.
뭐야? 예다보다
예다님보다
아!
응.
느리다.
아!
느리다고요? <laughs> 제가 예다님 혹시 말이 느려서 못할 말이 더 남은 거 아니죠?
근데?
말 다 하신 거죠?
그럼요.
<laughs> 오늘 뭐 재수님은 어떠셨나요?
두 번 와서 두 번 다 상금 타가열.
어? 그래?
와, 와!
<laughs> 꼴보기 싫어 그냥. <laughs> 어, 짜증나. 끼님도 어떠셨나요 오늘?
아이씨, 을지문덕만 아니었어도. <laughs> 아, 진짜 을지문덕만 아니었어도.
간지러워.
너무 아쉽네.
예다님도 아예 사실 방송으로도 저희가 진짜 마주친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진짜 초면인데 네 재미있는데 두 번 뵙고 싶진 않은 약간 그런.
그쵸. 맞아요. 아!
<laughs> 아무튼 다음 엔터 더 스콘으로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안녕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안녕.
제갈금자님이랑 팀인데 팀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요?
놔봐.
네, 좋습니다.
이유는 안 물어보시나요? <laughs> 아니.
이유도 알 수 있나요?
아, 아니 육안의 금자라고 해서 이길 줄 알았는데 다 져가지고.
엔터콘 초대 그 받으셨을 때 어떤 기분이셨어요?
저 정말 깜짝 놀랐고 약간은 장난치시는 줄 알았어요. 너무 너무 의외라서 어, 나에게 이런 큰 기회가?
어, 오늘 엔터콘 진행해 보셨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사실은 제가 풀투도 없는 버튜버인데 이렇게 광학식 모션 캡처를 이용해서 이런 비싼 경험을 할 수 있게 돼서 <laughs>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다음에 다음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어요.
숨이 차나 봐. 말하다가 숨이 차나 봐.
아,
배 아프신가 봐.
엔터콘에 초대 받으셨을 때 어떤 기분이셨나요?
당장 며칠 뒤라서 누가 펑크 났나라고 생각.
<laughs> 현실적이시네.
어.
안 되겠다. 다시 갈게요.
네, 엔터콘 초대 받으셨을 때 어떤 기분 드셨나요?
이거 이렇게까지 제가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까지 빠르게.
팀 마음에 드시나요?
사실 이 정도일 줄 몰랐습니다, 진짜로. 솔직히 방송하면서 조금 컨셉이겠지? 일부러 느리게 말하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앞뒤가 똑같고 차라리 재수가 나을 수도 있겠다. <laughs> 이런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달까?
뭐, 왜, 왜?
아, 그래도 제가 뭐 양도끼를 손절하겠다, 뭐 얘다 내 눈에 띄지 마라 이런 거 다 농담이고, 저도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원래 정반대인 사람들끼리 의외로 또 잘 맞는 법이거든요. 다음에 또 이런 컨텐츠 있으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